남미에서 여자 농구 선수들이 모여서 운동 시합이 있었는데요. 아르헨티나 여자 농구팀이 잘못된 유니폼을 입고 토너먼트 경기에 출전했다고 합니다. 아르헨티나 팀은 방문팀이기 때문에 흰색 옷을 입어야 했는데 콜롬비아 팀의 짙은 청색 유니폼과 비슷한 색깔의 유니폼을 입었다고 합니다. 대체할 유니폼을 찾아서 갈아입을 시간이 없었고요. 결국 그 팀은 경기에 완패를 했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아르헨티나 선수들은 자기의 유니폼을 반드시 재확인을 해야 할 것입니다. 스가랴 선지자 시대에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냄새나고 더러운 옷을 입은 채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그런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사탄은 조롱하고 손가락질했습니다. 그는 자격을 상실했고 경기는 종료됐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갈아입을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성경 얘기에는요, 하나님께서는 사탄을 꾸짖으시고 천사에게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을 벗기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스가랴 3장 4절에 보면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냄새난 아담의 죄를 입고 그 위에다가 우리 자신의 죄를 겹겹이 쌓았습니다. 더러운 옷을 계속 입고 있으면 인생이라는 경기에서 반드시 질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를 멀리하고 예수님께로 향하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예수님 자신과 예수님의 의로 우리를 옷 입혀 주실 것입니다. 이제 확인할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옷 입고 있습니까? 찬송가 가운데 이 몸의 소망 무엔가, 그 찬송의 마지막 절은 이렇게 어떻게 우리가 이기는지를 말해줍니다. 바라던 천국에 올라가 하나님 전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옷 입어 어여시 앞에 서리라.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옷 입고 있습니까? 자기 자신의 선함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의 무엇을 주목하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 우리의 죄가 사라지고 주님의 의로 우리를 덮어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